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직장인이고 직책은 과장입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아끼고 모아 저축한 돈이 조금 있지만 집을 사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적금만으로는 답이 안 나온다 생각하여 투자를 시작하기로 결심합니다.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지 조사를 해보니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은 매우 다양하며 주식, 국채, 부동산, 달러 및 엔화 등의 외환, 암호화폐, 심지어는 미술품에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투자 관련 정보는 넘치고 넘쳐 유튜브에서는 주식 트레이딩 및 외환 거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채널만 해도 수백 개가 넘습니다. 이 남자는 이러한 정보들을 보며 투자를 통해 새롭게 돈을 불리는 방식에 대한 설레임이 생긴과 동시에 열심히 저축한 돈을 모두 잃을 수도 있다는 매우 현실적인 두려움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런 고민은 비단 30, 40대 뿐만이 아니라 은퇴를 하고 딱히 투자를 해본 적이 없이 현재 어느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 50, 60대 분들도 똑같이 하는 고민입니다. 따라서 처음 투자를 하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시작을 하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아껴 쓰고 꾸준히 저축하는 성실한 삶은 우리가 속해 있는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높은 확률로 가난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좋든 싫든 투자는 반드시 해야 하며 투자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렵게 얘기할 것도 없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겁니다. 한 달 열심히 일해서 100만 원을 저축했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은 이 100만 원으로 치킨 50마리를 주문할 수 있어도 10년 후에는 30마리만 주문할 수 있게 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져서 결국 똑같은 100만 원으로 30년 후에는 치킨 10마리밖에 주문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이 100만 원을 은행이 아닌 무언가에 투자하면 돈이 불어나기 때문에 세월이 지나도 똑같이 치킨 50마리를 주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투자란 지금 무언가를 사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구매한 무언가의 가치가 올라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집을 구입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집을 구매한 데는 일정 금액의 돈이 들지만 이 집으로 돈을 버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집을 임대하여 매달 임대 수입을 얻는 것이며, 둘째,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집의 가치가 상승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집을 사지 않고 이 돈을 그냥 은행에 넣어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플레이션이 계좌의 돈을 전부 갉아먹기 때문에 상당한 돈을 잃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집에 투자하는 것만큼 많은 돈이 필요하지 않으며 암호화폐보다 리스크가 적고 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상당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투자 유형이 바로 주식입니다.
주식에 투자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투자하는 회사의 지분을 구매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애플은 상장 회사이므로 우리 같은 일반인도 애플의 주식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주식 역시 부동산과 마찬가지로 두 가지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첫째, 애플 또는 내가 산 주식의 가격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승하여 10년 후에 훨씬 더 비싼 금액에 팔아 돈을 버는 방법이 있고, 둘째, 특정 회사는 배당금이라는 것을 지급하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건 부동산 임대 수입 같은 개념입니다. 미국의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있고 이 회사는 배당금을 지급하므로 엔비디아 주식을 소유하고 있으면 단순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의 일부를 주주에게 지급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억만장자이며 엔비디아 주식의 30%를 소유하고 있다면 배당금 선언할 때마다 주주들에게 분배되는 이익의 30%를 받게 되는 거죠. 물론 현실적으로 우리 같은 사람이 이런 거대한 회사의 30%를 소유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지만요. 그러나 100달러, 200달러, 150달러, 50달러 정도를 여기저기에 투자할 수는 있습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수많은 회사에 투자를 하면 공짜로 임대 수입을 얻는 것과 같은 체감이 들게 됩니다. 회사의 수익이 정기적으로 우리의 계좌로 들어오기 때문에 매우 기분 좋은 일입니다. 카톡으로 배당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도 실시간으로 알려주니 참 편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넷플릭스, 테슬라의 모든 돈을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IT 쪽이 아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브랜드, 예를 들어 디즈니나 나이키 같은 곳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기에 제가 꼭 집어서 어떤 것이 정답이다 라고 하진 않겠지만 이 질문에 대해 워렌 버핏의 의견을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 의견에 100% 공감하는데 생계를 위해 풀타임으로 주식 관련 일을 하는 금융 전문가가 아니라면 주식을 선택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 average person will not know enough to know which stocks to buy. They won't know enough to know when to buy them, but they don't have to, because if they can buy all of America through an index fund.
까놓고 얘기해서 주식 투자하는 사람 중에 정말 미래에 대한 통찰력이 엄청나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대부분은 그냥 엔비디아가 잘 될 것 같으니까, 테슬라가 잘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죠. 이런 종류의 분석을 전업으로 하는 금융 전문가들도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이 전부 맞다면 세상의 모든 금융 전문가는 이미 억만장자가 되었겠죠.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어떤 주식을 선택할지 고민하고 걱정할 시간에 그냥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는 매우 유명한 인덱스 펀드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S&P 500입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내 상위 500대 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지금 보이는 리스트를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S&P 500에 속한 기업들입니다. 애플은 S&P 500 포트폴리오의 이 정도를 차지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알파벳 클래스가 보이네요. 이건 구글이죠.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 여러 가지 회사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이나 가치평가가 회사별로 크게 다르기 때문에 애플은 이만큼의 포션이고 비자는 이만큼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미국 시장 대부분의 가치는 이 500개 회사에 있고 이들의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올라가기 때문에 미국이 잘 나가면 이 회사들도 잘 나간다는 거고 우리 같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은 바로 여기에 올라타는 겁니다. 제가 S&P 500에 $1000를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제가 투자한 $1000가 여기에 있는 500개 회사로 자동적으로 나뉘게 되며 기본적으로 포션에 따라 나누기 때문에 애플에는 이만큼의 금액이 들어갈 것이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정도, 마지막으로 맨 밑에 회사에는 매우 소액인 이 정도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워렌 버핏이 강력하게 권장하는 방식입니다.
In my view, for most people, the best thing to do is to own the S&P 500.
그는 투자할 여윳돈이 있다면 바로 S&P 500에 넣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영상을 제작하는 저는 통찰력이 전혀 없으며 수년 내로 이 회사들을 능가할 회사가 나올 거라고 예측을 절대 할 수 없는 사람이고 시장 트렌드를 연구하기 위해 일주일에 60시간 이상을 주식 공부에 투자할 형편도 안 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냥 수많은 평범한 사람 중 한 명이기에 앞으로도 그냥 미국 500대 대기업에 돈을 분산시킬 겁니다. 적어도 제가 죽기 전까진 미국을 추월할 나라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에 그냥 본업에 충실하며 현생을 살고 S&P 500에 꾸준히 돈을 넣을 예정입니다. 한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연구하고 그들의 거래처와 실적, 재무제표 확인에 많은 시간을 할당하기엔 제가 해야 할 본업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골라서 투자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잃지만 S&P 500에 투자한 모든 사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을 벌었습니다. 사람들은 투자한 주식이 폭락하면 어떻게 될지 항상 걱정을 하는데 S&P 500은 지수 출시 이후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연평균 7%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S&P 500의 가치가 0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개인적으로는 0%라고 봅니다. 1%도 아닌 제로입니다. 미국 500대 기업의 가치가 모두 0으로 떨어진다는 건 외계인이 지구를 침략하거나 운석 충돌에 의해 지구가 리셋될 가능성에 수렴하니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매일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이 기업에 속하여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생산하며 지속적으로 가치가 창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부를 쌓는 방법입니다. 월급의 10%를 S&P 500에 넣어서 수십 년 후 65세 이후가 될 때쯤 그동안 넣은 돈이 복리가 되어 상당한 부를 축적하는 방식이죠. 확실하고 안전하며 노력할 필요가 없고 부지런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지만 사람은 또 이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거에 대한 대답은 제가 확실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P 500은 천천히 그리고 안전하게 부자가 되는 방식이며, 만약 투자를 하는 목적이 더 빠른 시간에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라면 애플이나 엔비디아, 구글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투자해야 합니다. 100만 원을 S&P 500에 1년 동안 투자하면 7만 원을 벌 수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기를 희망한다면 자기 자신에게 돈을 투자하여 본인의 능력을 키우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단순하게 100만 원을 본인에게 투자하여 새로운 기술을 습득한 뒤 이 기술로 연간 107만 원보다 훨씬 높은 200만 원을 벌게 된다면 이는 매우 합리적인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또한 본인의 스펙을 향상시키는 것 말고도 본인만의 사업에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20년에서 30년 S&P 500에 투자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만의 사업에 매년 100만 원을 투자해서 S&P 500이 돌려줄 107만 원보다 더 높은 금액을 벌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긴다면 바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손대보려고 하는 사업의 대부분의 정보는 무료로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본인과 본인 플랜에 확고한 믿음이 있다면 애플, 테슬라에 투자하는 것보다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위한 투자는 절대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100만 원으로는 유튜브 채널 구축이나 네이버 쇼핑몰 등 자신만의 조그만 사업을 시작하기엔 충분한 돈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초기 투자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퇴근 후 하루 한두 시간만이라도 본인 사업 구축에 시간을 투자하여 조금씩 조금씩 본인만의 수익 창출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식은 수익률 측면에서 S&P 500이 돌려주는 7%보다 훨씬 가치 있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